아, 예, 득상님, 예, 환영합니다. 자, 확인. 상대는 후수 원악마 기마차림 갈게요. 예. 피스트파파님, 성민님, 예, 환영합니다. 자, 이 상대분은요, 이런 분입니다. 첫 수로요, 진마라고 기마라고 그러죠. 이 진마 쪽에 이 조를 여는 게 맞다 보고. 자, 그 다음에 이쪽 말이 나왔어요. 저도 이 같은 쪽으로 이 마가 진출하고 이 진마라고 그러죠. 아, 이 발빠르게 이 자원항 형태에 갇혔는데 아무튼 좋습니다. 이 포 한번 넘고. 자, 이 어떤 식으로 이 둘까? 아, 이걸 열었다. 아, 그렇습니다. 저는요, 이 과거에 이런 식으로 참 이렇게 많이 두곤 했는데, 이 장기가 썩 이렇게 뭐, 이렇게 마음에 든다. 그거는 좀 없었어요. 그래서 이런 장기가, 최근에 이제 없는데, 저는, 아무튼 좋습니다. 이 기상 한번 이 진출하겠습니다. 뭐, 아주 뭐 이렇게 나쁘다? 그렇게는 이제 설명 이제 못 드리겠어요. 충분히 뭐, 이 둘 수는 있다. 아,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차가 한번 올라서면 어떨까? 일단 이렇게 올라섬으로 해서 이쪽에 좀 약점이 이제 생겼는데요. 그렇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 보강을 하긴 해야 되는데, 아, 이렇게 모았다. 아, 좀 이 사납죠? 이 모양이. 그냥 이리 가면은 이 단순하게 지켜서 이 별게 없다, 이 그 얘기고. 봅시다. 이 차가 이 한 칸 이제 올라선다. 이거 어떨까요? 아, 저 이 두 가지 좀 선택이 있는데 저한테. 자, 이 졸이 이제 올라간다, 이 차가 이 올라선다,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차가 이게 한번 올라서 볼까요? 자, 이렇게 가고 이 발빠른 이 대차를 이제 하겠다. 아, 이런 식으로 이 대를 해서 간명하게 뭐 이제 해소해서 이제 별게 없다. 아, 그런 뜻인가? 자, 이러면 그 잡습니다. 잡아요. 이 마가 이제 나갑니다. 아, 그러면은 이 별거 이제 없다. 이 상대가 이 주장하는 게 이제 그거네요. 아, 진짜 그런가?
자, 이거 지금 이렇게 밀면 어떨까요? 밀면은 이 전투 붙이기가 이 상대가 좀 불편, 그렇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장군 치는 타이밍이 있긴 있습니다. 여기서. 자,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대차를 한다. 이게 이 걸립니다. 이 병이. 아, 지금이 이게 타이밍인지 아닐까? 자, 시도하겠습니다. 이러면은 그 대를 이제 안 할 수가 이제 없어 보여요. 그렇죠? 그렇습니다. 이 잡음으로 해서 이게 병이 이제 걸립니다. 아, 이 마가 나오면 이 별게 없나? 야, 그러네. 아, 이거 좀 생각을 잘못했나? 이 별거 아니네. 자, 밀어서 이 전투하자. 이 잡죠, 그러면은. 자, 이 밀겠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든 이 선수 2점을 좀 뽑아야 되는데, 이 잡나요? 자, 이 안 잡으면은 제가 이 포로 이거 칠 수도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이 잡지 않을까 좀 예상해보는데, 자, 이 합병 이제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든 이 좀 2점을 좀 뽑아야 되는데, <laughs> 지금까지는 뭐 잘 두고 계세요, 상대가. <clears throat> 아, 그렇습니다. 아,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구를 좀 잘 하신 것 같아요. 이 두시는 게, 자, 잡으면은 이 잡아야죠, 이거는. 다시 한번 이 싸우자 이러면은, 자, 옆 이리 간다 이리 간다 이 두 가지가 있는데, 그렇습니다. 자, 마가 진출해서 이 계속 이 전투를 하겠다. 자, 이런 거 이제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고, 지금 이 장군 치는 거는 좀 별거 이제 아닙니다. 이적수가 되죠. 자, 지금 이 자리 가서 이 포다리 이제 놓는다? 좀 이 발이 좀 늦어 보여요. 좀 강렬하게 두기 위해서. 자, 이 자리 가서 이제 밀어서 이 전투를 이제 하겠다. 아, 이게 좀 이 강렬한 수가 이제 아닐까? 자, 밀고, 이제 대를 안 하면 이 밀겠다. 아니면 그 마가 이 자리 가서 이 포를 노리고 또 이제 면포도 이제 노리고, 이 몇 가지 좀 이제 수단이 있는데, 아, 보겠습니다.
하여간에 뭐 지금은요, 이 주도권은 제가 잡고 있습니다. 아, 예, 다나니, 예, 환영합니다. 예, 마녀님 제가 인사드렸나요? 아, 이 병을 이렇게 여는 이게 장기를, 아, 이게 참 이게 어려운 장기인데 이 연구를 좀 이제 잘 하신 것 같아요, 이 상대가. 아, 예, 일단 장군이, 예, 환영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과거에 좀 이 두곤 했습니다. 그 N게임 이제 한 게임 그 통해서 몇 번 이 좀 시도를 해봤는데 딱히 뭐 이 좋은 수가 이제 아니다, 이 그런 좀 판단이 들어가지고 그 최근에는 이제 거의 이렇게 안 두다시피 이제 하는데, 그래도 그 아직까지 뭐 연구할 과제가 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이 장기가. 아, 이렇게 올라섰다 이렇게 하고 이 미는 수를 좀 방비하겠다, 이 그런 얘기인가요? 자, 밀면 어떻습니까? 이 포로 이거 친다는 얘기인가? 저는요, 이 느낌적으로 이게 괜찮다 이제 보는데, 자, 이 포로 친다, 이 마 잡으면 잡을 때 이 상으로 이거 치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나쁘지 이제 않다 보고 밀겠습니다. 자, 밀면은 이거 대응수 이제 안 나오면 이거 한 번 더 이제 밀겠다. 뭐 이 포로 이거 잡겠다, 이 그런 얘기 같은데 좀 이게 안 좋은 수 같아요. 이 포로 이 잡는 수가. 아, 잡았어요. 그랬습니다. 예, 이게 잡고. 자, 이 포가 이제 어느 쪽으로 갑니까? 이 자리 가나요? 그 그렇습니다. 자, 이러면은 그 약점이 그 이쪽에 어딘가 좀 이 약점이 좀 나오지 않을까? 자, 이 차가 이제 빠집니다. 제가. 아, 봅시다, 어디. 자, 이 상대가 이 차기를 이렇게 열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 상종도 이제 그 나가면 이제 별게 이제 없어 보이고. 자, 일단은 차가 이 자리 가는 게 이게 일감이죠. 이 자리가.
자, 아무튼 뭐 이 좋습니다. 자, 이 자리에 가서 뭐 이 장군을 치고 여기 끼우는 수도 이제 있고, 자, 이 보고 이제 한번 가보죠. 일단은 이게 차기를 여는 게 한 입장에서 이 선수가 이제 될 수가 있습니다. 뭐 지금까지는 나름 이 강력하게 이 공격을 좀 이제 했다고 이제 보는데, 이 상대가 참 이 방어를 잘 하십니다. 자, 이렇게 가면 이렇게 살을 이렇게 올리는 정도인가요? 자, 이 포를 이제 좀 이 활용을 좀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중포라던가 이제 가서 이 봅시다. 아, 미리 갔어요. 이렇게 차기를 이제 여는 게 아니고, 그 지금 타이밍에 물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, 자, 이 두 가지가 이제 있는데 저한테, 자, 이 장군 치고 이제 넘는다. 아, 이게 있고요. 그냥 이 단순하게 이제 끼운다. 아, 이 뭐가 이 좀 나을까? 이 포를 이제 활용한다, 이거 안 한다. 아, 이게 참 좀 약간 여기서 이 갈등이 좀 됩니다. 제가 그 차후에 포가 이런 자리 가서 이 공격하면 참 좋겠죠? 자, 장치면 이 내려가나요? 아, 아무튼 뭐 좋습니다. 이 포를 좀 활용하겠습니다. 아, 이 차가 이렇게 예상했던 듯이 이렇게 두네. 자, 이 중포 이제 간다는 얘긴데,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포가 이제 넘고 이 자리 이제 가겠다. 이 그런 전략입니다. 아, 그렇죠. 자, 상진출. 아, 이거 봐라. 자, 이 차를 이 걸고 이 자리에 간다. 아, 그때 이렇게 넘는다. 야, 이 나중에 여기 상장군이 있긴 한데 그런 거 노려볼 수도 있는데. 자, 이 봅시다. 일단은요, 이게 그 차를 이제 거는 게 맞죠, 여기서? 걸고 그 다음에 이제 말을 이제 달라고 했을 때가 이제 문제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야, 여기 공격하는 맛이 있나? 이거 받아줘야겠네? 아, 이거는 이 생각을 못했네, 또. 아, 이거 이쪽에. 그러네. 이거 한번 이거 받아줘야죠, 제가. 포가 이제 넘는다? 아, 이 말을 달라고 왔어요? 야, 이 포가 이제 넘을 줄 알았는데, 이 말을 이제 달라고 오신다? 그렇지. 자, 이 진출할 수도 있습니다. 그냥 단순하게 이 마 되고, 그냥 이 단순하게 이 막으면 어떨까? 진출하면 이 민다는 얘기지? 막을까? 자, 뭐 옆으로 이제 간다? 아, 예, 어서와요. 예, 사랑님, 예, 환영합니다. 지금 여기서 이 상이 나와서 뭐 이거 때리겠다, 이거는 제가 뭐 이 맷집으로 이제 커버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거는. 자, 뭐 차가 이렇게 이제 빠지는 게 이게 좀 이제 강수긴 한데, 이 수가 여기 이제 오는 수가 있어가지고 약간의 좀 이 갈수가 좀 나와야 돼요. 그렇습니다. 제가요, 여기서 이게 넘습니다. 이렇게 넘어요. 그 차가 이제 옵니다. 그때 이거 미는 이제, 이 진행 이제 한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자, 잡으면 잡으면 되고요. 포가 피하면 차를 잡고, 그래서 이거 넘겠습니다. 자, 올 땐 이제 와봐라, 이제 그 얘긴데, 자, 이거 오면 이제 어떻게 합니다? 자, 이 민다는 얘기입니다. 아, 이 좀 전에 그 포가 그냥 가만히 이렇게 넘는 게 이 정수로 이제 보였습니다. 이 상대는. 아, 그렇습니다. 일단 이 말을 이제 걸었어요. 자, 이 간접적으로 이 외통이 이제 있습니다. 여기. 아, 이 포를 이제 받는 수가 있긴 한데, 아, 봅시다. 이게 뭐가 이게 좀 좋은 수일까요? 자, 이거 시간 이제 한번 이거 보내겠습니다. 아주 뭐 이 중요한 순간인데, 자, 이 뭐가 이 가장 이 좋은 수일까 여기서? 그냥 이 단순하게 그냥 이 고등만 이제 가는 정도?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 판단이 좀 어려워요. 아, 자, 아, 예, 정대님, 예, 환영합니다. 자, 이 마가 이제 그 걸려가지고 움직이긴 해야 되는데, 아, 이게 잘 돋나 이거 모르겠습니다. 제가. 자, 일단은 상대는요, 이 상장군이 이게 참 이 신경이 쓰일 겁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이러면요, 이 단순하게 제가 이 장군을 치면은 이 잡을 수밖에 이제 없는 이 진행인데, 그니까 이 정도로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되나? 자, 시간이 없으니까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 정도로 그냥 이 만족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잡아야죠, 이러면은. 그렇습니다. 이 잡고. 자, 이 살짝 뭐 그 선수 2점은 이제 뽑긴 했는데, 자, <clears throat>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게 뭐 이 나쁜 이제 장기로 이제 보이지가 않죠. 제 입장에서. 자, 이 상을 잡자. 이것도 참 이게 괜찮아 보입니다. 뭐 이 귀상이 이제 나오겠다, 이 그런 전략 같은데, 그렇죠? 아, 귀상이 이제 오시겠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자, 이 시간이 이제 없으니까, 자, 이 자꾸 이제 가겠습니다. 자, 이거 이렇게 미나요? 이 포로 이거 때리니까, 그렇죠? 이 밀어서, 아, 미는 수가 일단은 그렇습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그게 있죠. 그렇게 하고 이제 상이 이제 나오시겠다. 아, 그게 있었네요. 아, 이거 죽일 수가 이 없잖아. 그래? 이 자리 간다.
10초 남았습니다.
이제 나온다.
아, 잘 뒀나 이거 모르겠다. 이 밑으로 이제 갈까 이제 하다가, 이 느낌적으로 한번 둬봤어요. 아, 이 나오면 이거 때린다 그 얘긴데 봅시다. 아하. 아, 이 잘못 뒀다. 아, 여기 와서 이 공격하는 게 있네, 이쪽에. 근데 쉽게 이제 못 올 것 같아요, 상대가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참. 자, 이거 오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? 이 단순하게 이거 치면 이거 되죠, 이 차로. 아, 그렇게 살리는구나. 아, 이 밀어서 이거 둘까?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밀고 그냥 이 막아 한번 이 나가보자, 이 그런 얘긴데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 봐라. 야, 이런 자리니까 한번 이 노리겠다. 그런 얘기예요. 이 자리 와서. 아, 이 자리. 그렇죠? 야, 이거 차가 이 자리 가야 된다는 얘긴가?
10초 남았습니다.
이것도 좀 안 좋네. 아, 이 상이 이제 온다. 야, 이거 곤란해졌는데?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죠. 아. 자, 이 외길로 이거 보이죠, 지금?
10초 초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이거 안 좋은 모양이에요. 그렇죠? 자, 이리 가면 이 포로 치고요. 이리 가면 이제 마로 치야겠다. 그런 얘기인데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단순하게 이거 때릴 수도 있습니다, 제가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돌아가네요, 그냥. 자, 이 살을 이제 닫는 정도인데, 이러면 괜찮아졌습니다. 자, 이 사 한번 이 닫고 한번 가보죠. 예상을 했다시피 이게 두네. 이 장군 친다는 얘기죠. 자, 이 궁이 이 트는 정도인데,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 좋습니다. 아, 이 다시 갔어요. 이 장군 친다는 얘기가 아니었나? 자, 포가 넘고 여기 이제 넘고, 이런 게 먼저 생각이 납니다, 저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일단은 이게 병이 이제 걸렸으니까 대응수가 이제 나와야 할 것이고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이게 잘 두신다. 이게 쉬운 장기가 이제 아닌데, 그냥 이 정도?
10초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아, 아깝다. 하하. 자, 이 시간패 이제 당하셨는데, 이 상대가. 와, 이거 110분, 115분, 이게 어떤 게 이게 맞는 건가요? 다들 너무 이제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